선바위 천년송에서 출발해 다시 길 위에 올랐습니다. 2025년 8월 2일 오후 4시 30분 감악산 풍력단지 바람의 언덕으로 가는 길. 갑자기 빗줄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와이퍼가 바쁘게 오가고 창밖은 뿌옇게 변했죠. 다행히 도착할 땐 비가 거의 그쳤지만 잔잔하게 여전히 하늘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이곳에서 차박을 하며 노을과 일출을 함께 볼 계획이었습니다. 차를 세우고 천천히 언덕 위로 올라갔습니다. 주차장 입구에 걸린 현수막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차장 내 캠핑, 차박, 야영 및 취사금지. 그 한 줄에 계획을 멈출 수밖에 없었죠. 오늘은 풍경만 담기로 했습니다. 바람과 구름이 만든 언덕의 모습, 그 순간만 마음에 남기고 싶었어요. 천천히 언덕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멀리서 내려다본 감악산, 바람의 언덕. 녹색 물결이 산자락을 따라 부드럽게 흐르고 거대한 풍력발전기가 그 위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매년 9월 중순부터 10월까지 아스타 국화축제가 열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언덕 위에서 꽃과 풍차, 그리고 푸른 들판이 한데 어우러지는 풍경, 천천히 하늘로 오르며 이번 여행의 첫 언덕을 뒤로 했습니다. 경상남도 거창군 남상면 무촌리 40의 1. 이제 다음 장소로 출발합니다.
주변입니다.
오두산 전망대로 향하는 길. 지대가 높아 다른 산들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오르는 길은 살짝 험했고 굽이굽이 올라갈수록 경사가 더 뚜렷해졌죠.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갓길에 세워진 차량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왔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 다다랐을 땐 주차장은 이미 만차, 다행히 한 자리가 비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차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겹겹이 이어진 산 너머로 합천호가 은빛 물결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아래로는 경남 거창군 가조면의 마을들이 작게 내려다 보였죠. 높이만큼 시원하게 트인 이 전망이 오도산의 매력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차박을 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차박지를 찾아야 했고 결국 노을도 보지 못한 채 어둡기 전에 오도산을 내려가야 했습니다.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도리 산 61에 2 오도산을 내려와 밤이 된 화산 풍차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차를 세우고 간단히 차박 준비, 이곳에서 하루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해가 능선 위로 서서히 떠오르자 아래로는 은빛 군위댐이 길게 펼쳐지고 멀리 옥녀봉과 선암산, 뱀산 능선이 겹겹이 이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산과 하늘, 물빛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그 순간 그 풍경 속에 내 시간도 천천히 물들어갔습니다. 한여름 아침, 공기는 이미 따뜻했습니다. 밤을 지낸 군위 화산산성 풍차 전망대, 해발 700m, 고랭지 채소밭 위에 세워진 이곳은 군위댐과 위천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늘 아래 첫 동네로 1960년대 정부의 산지 개간 정책에 따라 약 180가구가 각 가구당 임야 6,000평을 지급받아 개척한 이주촌입니다. 이후 고랭지 채소의 주산지로 발전했고 최근에는 빨간 지붕의 풍차와 꽃밭, 액자형 포토존이 조성되며 관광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일출과 운무, 별빛 풍경은 사진 작가들 사이에서도 유명하며 주말이면 수많은 관광객이 찾는 인기 스콜입니다. 이곳은 야영과 취사가 금지된 구역입니다. 주소는 대구 군위군 삼국유사면 화북리산 243. 이제 다음 여행지로 떠납니다.
풍차 마을을 지나 다음 목적지로 향하던 길, 강 옆에 조용히 자리한 노지를 발견했어요. 도로 바로 옆이라 진입이 편하고 승용차와 SUV 모두 주차가 가능합니다. 바닥은 모래와 자갈이 섞여 있고 여러 대의 차량이 머물 수 있는 넓이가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전혀 없지만 강변 쪽으로 평평한 공터가 있어 차박이나 짧은 캠핑이 가능해 보입니다. 강 건너에는 한 단면의 절벽이 뚜렷하게 서 있습니다. 바위 위쪽과 주변은 나무들이 둘러싸고 있어 절벽의 전부를 드러내진 않지만 물가의 우뚝 선 모습만으로도 시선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물이 잔잔하게 흐르고 그 풍경이 한동안 발걸음을 붙잡았습니다. 여긴 경상북도 청송군 부남면 홍원리 758-1. 이제 다음 여정을 향해 다시 길을 나섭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